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현재 공기가 대체로 깨끗한 가운데 수도권과 경북 내륙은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의 공기질은 청정한데요. WORST로 뽑힌 둔촌 2동과 면목 4동, 가양 1동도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0도, 광주 4도, 부산은 7도가 예상되고요. 오늘 공기질은 양호합니다. 전국의 대기순환이 원활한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오늘 오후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수도권과 충청권, 전북과 광주는 미세먼지 농도 나쁨, 경북과 대구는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목요일부터는 전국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